일 번이 내 집을 얼마에 팔 수 있느냐, 어, 매도자 우위 시장인지 아니면 매수자 우위 시장인지. 이런 예비 매수자가 이제 집 보러 오잖아요. 공인중개사하고 같이 오게 되면 절대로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단체 문자를 보내야 되겠죠. 단체 문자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어, 만약에 서른 개의 중개업소를 내가 리스트를 이렇게 list up을 했다. 그러면, 어, 일괄 문자 보낼 때 잘 보세요. 어, 소장님 아파트 매도 부탁드립니다. 주소, 타입, 매도 금액, 매도 금액 옆에 조율 가능한지 조율 가능 안 한지 이런 부분도 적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율이 가능하다 하면 어, 부동산 중개업소에서는 어느 정도 요 틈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근데 조율은 가능한데 얼마 조율은 안 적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의 이렇게 갭은 있겠지만 일단 조율 가능이라는 부분을 적어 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나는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방은 예를 들어 오백만 원 생각할 수도 있고 천만 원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율을 할 때 내가 많은 부동산에 이렇게 내놨지 않습니까? 내놨다 보니까, 어, 내놔보면 알아요. 전화가 얼만큼 오는지, 공인중개사 분들이 내 집을 보기 위해서 얼만큼 상담 전화가 오는지, 뭐 문의 전화 오는지 보면, 어, 문의 전화가 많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조율 빡빡하게 하면 되는 거고요. 진짜 뭐 한 달에 한번 전화 올까 말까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조율을 많이 해줘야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매도 금액 옆에는 조율 가능 이렇게 적어 놓는 게 낫고요. 그리고 상태에 보면 뭐 주인이 직접 살고 있다, 아니면 현재 공실이다, 아니면 세입자가 있다, 이런 부분들도 적어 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가 이사가 언제 가능한지, 그리고 특이사항에다가는 항상 내 집의 장점을 부각을 시켜놔야 됩니다. 어떻게 부각을 시켜놓냐 하면, 뭐 베란다가 뭐 다 확장이 되어 있다 방방마다, 아니면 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월 달에 보일러를 내가 교체를 했다, 아니면 뭐 river view라든지 아니면 뭐 mountain view, city view가 잘 나오는 조망권이다, 뭐 영구 조망이다, 이런 부분들 적어 놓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샤시는 최근에 뭐 엘지 뭐 진으로 내가 바꿨다, 아니면 최근에 뭐 식기세척기를 내가 샀는데 요거는 놔두고 가겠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특이사항을 웬만하면은 짧게 하는데 최대한 우리 집의 장점에 대해서 많이 부각을 시켜 놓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사진 몇 장 첨부 이렇게 해놨잖아요. 어, 부동산, 그러니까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내 집을 광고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사진을 첨부할 수가 있어요. 근데 공인중개사 분이 일일이 귀찮게 막 여기 와가지고 사진 잘 안 찍습니다. 그래서 내가 찍은 사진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첨부 파일로 넣어주게끔 만들게 되면 우리 내 집이 다른 부동산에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 보면 자, 보세요. 여기 보면 어, 단지 정보 들어가면 여기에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해보면 사진이 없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단지에 대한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있는 거랑 사진이 없는 거랑 좀 틀리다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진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사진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요거를 이제 클릭을 했을 때 조금 더 어, 내 것이 조금 더 이렇게 어때요? 확보가 될 수가 있는, 조금 더 눈에 띌 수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해 가지고. 근데 여기도 지금 잘 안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 실제로 어, 이 동네에 내가 매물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내가 사는 집에 사는 집에 대충 인테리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 궁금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에도 지금 현재 사진이 많이 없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내가 조금만 애살이 있으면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내 매물을 뿌릴 때 이렇게 사진을 어, 몇 장 첨부해 주는 게 좋은데, 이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진을 첨부할 때 특히나 뭐 역광으로 사진을 찍는다, 일단은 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진이 전체적인 구조가 이렇게 잘 나오게끔 찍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찍냐 하면 밑에서 위쪽을 바라보면서 찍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거실 구석에서, 거실 구석에서 어, 주방 쪽까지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view를 한 번에 찍을 때 그냥 어, 눈높이에서 찍는 게 아니라 어, 바닥에서 일 점, 뭐 보통 요즘 어, 카메라들 보면은 일 대 일이 있고 뭐 영 점 오가 있잖아요. 영 점 오로 클릭하면은 광각이 되는 거죠. 광각이 되는 상태에서 전체적인 구조가 좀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게끔 해가지고 어, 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주방 이런 쪽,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뭐 인테리어를 예쁘게 했는 곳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형태. 그리고 어, 집이 우중충하게 나오는 사진은 절대 보내지 마시고요. 웬만하면은 어, 채도가 깨끗하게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포샵 처리를 좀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런 형태로 해가지고 사진, 예쁜 사진 몇 장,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인스타 사진 찍는 것도 한 장을 찍고 거기에 관련해 가지고 얼만큼 예쁘게 이렇게 보여지는지에 대해 색감까지 이렇게 신경 써서 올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사진을 어, 전체적으로 찍을 때 이런 부분들 좀 꼼꼼하게 준비해 가지고 이제 찍어 놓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괄적으로 문자를 보낼 때 마지막에 뭐 빠른 매도시 풀거래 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가 어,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좀 거래를 좀 깔끔하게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공인장, 공인중개사들도 그런 분들하고 좀 거래를 하고 싶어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어, 부동산 소장님들 좀 재바른 사람들은 직접 현장 와가지고 이거를 확인하고 이렇게 하는데, 매물이 많이 쌓이고 매물이 많다 보면 일일이 그거를 확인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 안 가봐도 이미 거기에 수없이 집들을 드나들여 봤기 때문에 안 봐도 됩니다. 그 정도기 때문에 어, 그래서 사진을 몇 장을 첨부하면 적어도 그 사람들은 어, 공인중개사 분들은 사진을 안 가지고 저거 사-, 직접 안 온다 하더라도 사진 가지고 첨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 부동산에서, 어, 네이버 부동산에서 조금 더 내 집이 더 돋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집주인이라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콘 있잖아요. 네이버 페이 부동산에 보면 이렇게 이제 집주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하고, 그죠? 다 집주인이라고 되어 있죠. 집주인이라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뒤쪽으로 가면은 뭐 이렇게 집주인이 없는 것도 있어요. 어, 요즘은 거의 다 집주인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이제 뭐 없는 경우도 있고 한데, 보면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주인이 있다는 것은 뭐냐 하면 네이버 부동산에서 어, 상위에 등록을 하겠다, 등록을 해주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뭐 공인중개사 분들이 상의 뭐 뭐 뭐 나오면 네이버에서 뭐 어떻게 문자 나오면 뭐 동의 이거 좀 눌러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거 눌러 주시면 부동산에서는 집주인 동의를 얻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상의에 이렇게 뜨니까 뭔가 이렇게 동의를 해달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순위가 어떻게 되냐 하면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일일날 만약에 내가 이 부동산 매물을 올렸다. 그러면 이일날 올린 사람이 먼저 위로 뜹니다. 삼일날 올린 사람이 또 삼 일째 되는 날 위로 뜹니다. 그러니까 최신 정보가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고 뒷정보가 밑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착안하셔가지고 어, 저거 매물 순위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괄 문자를 이렇게 보냈잖아요. 일괄 문자 보내고 난 다음에 보내고 나면은 부동산 중개소장님들께서 이제 전화가 와서 뭐 손님을 맞춰가지고 이제 전화가 오잖아요. 오게 되면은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직접 거주를 한 상태가 있을 거고, 그리고 세입자가 내 집에 사는 경우가 있을 거고, 세입자가 이사 나가고 공실인 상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어, 어떻게 내 집을 좀 빨리 팔 수 있을지 이런 거 심리 싸움 같은 경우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내가 직접 거주하면서 매도를 하겠다 할 때는 어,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예비 매수자가 이제 집 보러 오잖아요. 공인중개사하고 같이 오게 되면 절대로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입을 꾹 닫고, 꾹 닫고 상대방이 어떤 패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보시는 게 중요해요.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어, 카드 게임을 할 때 보면 예를 들어서 내 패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패가 뭐가 들었는지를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누군가가 왔을 때, 예비 매수자가 왔을 때 절대로 내가 먼저 이 집은 뭐가 좋고요, 이 집은 뭐 어떤 게 좋고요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매수자의 어떤 상황, 매수자의 심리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보시면, 특히 이제 매수자가 관심이 있는 사람들, 내 집에 관심이 있다 이럴 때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이렇게 옆에서 잘 지켜보시면 상당히 꼼꼼하게 파악할 겁니다. 만약에 집을 뭐 수박 겉핥기식으로 보고 아이고 잘 봤습니다 갔어요. 대부분 계약하기, 계약이 잘 안 된다. 이 사람은 계약할 사람 아니다. 이렇게 보는 <laughs> 경우 거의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 뭐 집을 하나를 보더라도 꼼꼼하게 보고 뭔가 내 집에서 좀 오래 머물러서 뭔가를 본다. 이런 사람들, 특히나 한 번 더 보고 싶다고 오는 분들, 이런 분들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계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뭔가 이렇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예비 매수자가 질문을 몇 개 하는지가 그 사람의 관심도를 가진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나는 아, 이제 기회가 왔다 싶어 가지고 또 말을 많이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절대 하지 마시고, 어, 내가 가지고 이 집에 가지고 있는 장점 한 개 아니면 두 개 정도만 얘기하십시오. 그 중에서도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좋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감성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것도 좋아요. 어떤 거냐면, 어, 저도 여기 사 년 살면서 진짜 돈 벌어서 좋은 집 아파트로 이사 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 집은 참 복이 많은 집인 것 같아요. 어, 이 집 살면서 우리 아들 대학 합격도 했고, 예를 들어서 뭐 취업도 했고, 우리 남편 승진도 했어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집이 좀 복이 들어오는 집. 그런데 그것을 어, 거짓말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실제로 그런 어떤 경우가 있었다면 그런 부분들을 부각을 시키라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 집은 뭐 항상 돈이 좀 많이 벌렸었어요. 이런 느낌 괜찮고요. 그리고 어, 집은 당연히 집 정리가 돼야 되겠죠. 심플하면서도 깨끗해야 됩니다. 어, 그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왔을 때 뭐 추가적으로 몇 개의 질문을 더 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이 집에 살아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이 집 살면서, 어, 햇살이 너무 잘 들어와서 좋았었어요. 뭐 이런 어떤 느낌 하나 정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도 상당히 깔끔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가지고 어, 직접 거주를 한다 그러면 절대 어, 매수자한테 말을 많이 이렇게 뭐 건다든지 뭐 부동산 중개소장님이 계시는데 내가 옆에서 막 거들어 가지고 뭔가를 얘기한다든지 이렇게 절대 하시면 안 된다. 어, 그 매수자도 알아요. 아, 야, 지금, 어, 지금 빨리 팔아야 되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해서 가격이 얼추 이렇게 또 깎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입자가 살 두 번째 조건이 세입자가 살고 있다. 그러면 세입자도 집을 빨리 이렇게 팔고 자기도 이사 나가야 되는 경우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약속이 잘 잡힙니다. 그러니까 인근의 공인중개사하고 지금 현재 세입자 사는 분하고 약속이 잘 되고 시간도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세입자가 굳이 이사 나가기 싫은데 내가 지금 매-, 집주인이 집을 팔려고 할 때 세입자는 나가기 싫은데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 공인중개사분들이 그 세입자하고 전화 소통을 함에 있어 가지고 전화를 잘 안 받는다든지 아니면 약속이 자꾸 펑크가 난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직접 내가 집을 팔고 싶어도 세입자가 좀 어떻게 보면 방해 아닌 방해를 해가지고 집을 못 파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공인중개사분들한테 모든 것을 맡기지 말고 공인중개사분하고 어느 정도 협업을 해가지고 그분들이 어, 언제 언제 손님이 이때 지금 뭐 만, 저 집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하면 집주인이 직접 세입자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아, 내 지금 여기 뭐 며칠 날 몇 시에 요렇게 가려고 하는데 좀 시간 좀 부탁 좀 드리겠다고 요렇게 얘기해가지고 집주인이 세입자하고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매칭을 좀 시켜주는 거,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 좀 착안하시고요. 그리고 어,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공실일 경우가 있을 거예요. 공실일 경우일 때는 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일단은 조슬램이라고 해가지고 어, 요거 조슬램 요거 세 개 해야 되는데, 조슬램의 조는 어떤 거냐 하면 일단은 조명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집에 어, 보통 이제 어, 공실인 상태에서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이 집에서 집을 보여줄 때 누가 와서 보는지 이런 부분들 잘 모르잖아요. 근데 보통 뭐 직장 마치고 오는 경우에는 뭐 저녁에 이렇게 집을 보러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공인중개사분들은 집에 딱 들어오면 제일 처음에 하는 게 뭐냐면 조명을 다 켜는 일을 먼저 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집을 안내할 때 항상 집에 불을 다 켭니다. 근데 집에 불을 켰는데 조명이 예를 들어서 전체적으로 어둡다든지 칙칙하다든지 이렇게 되면 집이 안 살아 보여, 생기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집을 내가 매도할 경우에는 이 조명 룩스에 관련해 가지고는 항상 이렇게 밝게끔, 예를 들어 뭐 전등을 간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뭐 돈이 좀 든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항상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됩니다. 조명이 큰 방에 들어갔는데 큰 방이 뭐 어두침침하다, 이런 경우 뭐 애들 방에 들어갔는데 애들 방이 침침하다, 이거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조명에 신경 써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슬은 뭐냐 하면 웬만하면 공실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매일 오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슬리퍼를 한 네 짝 정도는 준비를 하십시오. 네 켤레 정도 이렇게 현관 앞에다가 슬리퍼를 갖다 놓는 거 상당히 중요해요. 대부분 아파트를 들어갈 때 맨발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먼지가 있는 경우에는 어, 예비 매수자들이 예를 들어서 맨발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어, 양말에 막 먼지들이 묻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아, 이 집 주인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생각 있게 매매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아, 깔끔한 사람이네, 이렇게 매수자가 생각할 때도 그런 느낌이 들게끔 슬리퍼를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냄인데 이 냄새, 이거 스스로 중요합니다. 집에 예를 들어서 현관에 들어왔을 때 이 냄새 부분이 팍 이렇게 뭔가 쿰쿰한 냄새가 탁 난다. 그러면 일단은 어, 이 집을 파는 데 있어 가지고 마이너스 오십 점 바로 깎이고 시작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주방 쪽이라든지 뭐 화장실 물론 신경 써야 되는데 내가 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어, 저도 이렇게 중개를 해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 하면 집에 딱 들어왔는데 일단 냄새가 뭔가 하수구 냄새가 난다든지 집이 쿰쿰한 냄새가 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일단은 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계약 안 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특히나 그런 어, 향기 부분이 얼추 이렇게 좀 은은한 향이 나는 어떤 방향제라든지 이런 것들 쓰시면 좋은데, 특히나 좋은 향이 어, 예를 들어서 뭐 레몬, 이 과일 향들 있죠. 시트러스 계열 쪽에 있는 향들을 좀 쓰시는 것도 좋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몽향 이런 거 좋아요. 자몽향이라든지 뭐 레몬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사람들에게 알게 모르게 기분적으로 신선함이라든지 어, 기분 좋은 느낌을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냄새 부분, 특히나 화장실에 딱 들어갔을 때 화장실에서 나는 냄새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살 때는 냄새가 절대 안 납니다. 근데 집을 비우면, 어, 집을 비우면 건물이 늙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신경 쓸 것 같으면은 화장실 부분 잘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이 아파트를 보고 나면 이 환기를 좀 시켜놔야 돼요. 그래서 문을 최대한 거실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조금씩 열어놔 가지고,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집을 이렇게 보여줄 때 문이, 문이 다 밀폐되어 있으면 상당히 습하고 덥고 막 냄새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웬만하면 어, 문틈을 조금 더 벌어, 벌, 벌어지게 해가지고 좀 환기가 좀 되게끔 이렇게 해서 어, 조명과 그리고 슬리퍼 그리고 냄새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 반드시 checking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빈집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공실 상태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세 달 정도 집이 비어가지고 계약이 안 되는데 자세히 이렇게 뭔가 이상해서 가보면 막 집에 막 거미줄이 쳐져 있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그냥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어, 내 지금 빈방 내 집을 가서 checking 한번 해보고, 뭐 가까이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씩 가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요런 형태로 해가지고 들어가고, 아까 전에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부동산 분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분들한테 리스트를 이렇게 뿌렸을 때 있잖아요. 뿌렸을 때 보면은 어, 이 문의 개수가 얼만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어, 문의가 예를 들어서 진짜 없다 그러면 매매 금액이 어때요? 높다, 아니면 어, 가성비 대비해서 매매 금액이 높다 이렇게 판단된다고 이렇게 내가 인지를 빨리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가격 조정을 있잖아요. 빨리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보면은 이게 다 오억 이천인데 오억 이천인데 내가 지금 빨리 팔아야 이제 팔아야 되는 기간이 계속 시일이 계속 가까워 올 때쯤 되면은 그때쯤 되면 어느 정도 결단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오억 이천이 아니라 뭐 오억이라든지 아니면 뭐 오억 오백이라든지 이렇게 진짜 결단을 해가지고 금액을 내놓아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된다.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문의가 계속 오고 어제 봤던 그 사람이 오늘 더 와가지고 뭐 가격 출하가 된다. 이렇게 이제 얼추 되는 경우에는 내가 금액을 내가 원하는 금액을 좀 고수를 해도 되지만, 특히나 매수자 우위 시장이 만들어질 때는 진짜 가격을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좀 쿨하게 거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서울의 일부 지역 제외하고는 지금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 그걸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하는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 회복이 더딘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지금 현재 내가 이 아파트를 팔고 예를 들어서 종잣돈 좀 있는 거랑 더해 가지고 더 상급지 아파트로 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일 수도 있겠죠. 그래야 되는 경우에 이쪽에 내가 지금 현재 사는 집에 어, 올라가는, 그러니까 매매 금액이 올라가는 어떤 이 그래프하고 내가 사야 되는, 내가 살려고 하는 집에 매매 금액이 올라가는 그래프를 봤을 때 여기에서 내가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어, 손해를 본다면 이쪽에서는 이천만 원을 예를 들어 더 덕본다고 얘기를 하면은 내가 천만 원을 더 이렇게 덕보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회비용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내가 진짜 이 매매를 어, 빨리 해서 상급지로 빨리 갈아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될 때는 여기를 손절을 할 수 있는데 마음의 금액을 이미 정하시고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십삼 년차 부동산 중개사가 알려주는 내 집 빨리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다 뭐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뭐 댓글 달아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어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